이번에는 하우징의 조각상 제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조각상은 각 마을의 조각사를 통해 제작이 가능합니다. 바란의 살라라는 조각사입니다. 제작 랩에 따라 여러 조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조각상마다 고유의 능력치가 있으므로 필요한 조각상을 만드셔야 합니다. 조각 랩 일 랩은 하얀색 루나리움, 랩 이는 녹색 루나리움, 랩 삼은 파란색 루나리움이 들어갑니다. 조각상에 들어가는 재료를 구해보러 가보겠습니다. 조각대를 통해서 가벼운 나무, 루나리움을 가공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나무는 필드의 나무, 원목을 캐서 가공하시면 됩니다. 기타를 누르시게 되면 루나리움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각 루나리움 파편을 가공하여 완제품인 루나리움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루나리움 파편 열 개당 한 개의 루나리움 완제품이 만들어집니다. 또 상위 루나리움을 만들기 위해 하위 루나리움이 재료로 활용됩니다. 마찬가지로 하위 열 개 루나리움당 상위 한 개의 루나리움을 만들 수 있습니다. 루나리움 파편을 어떻게 구하냐? 필드에서 얻은 장비를 분해하시면 됩니다. 흰색 장비에서는 흰색 루나리움 파편이, 녹색 장비에서는 녹색 루나리움 파편이, 파란색 장비에서는 파란색 루나리움 파편이 나옵니다. 그리고 채집을 하지 않아도 재료 아이템까지 구하실 수 있습니다. 장비 특화도 해야겠지만 재료를 구하기 위해 분해를 권장드립니다. 자, 재료도 다 구했으니 조각상을 만들어 가보겠습니다. 사슴 조각상입니다. 제작 시간은 십 분 소요됩니다. 십 분간 낚시를 하시면 시간이 잘 갑니다. 멍 때리세요. 드디어 조각상이 완성되었습니다. 제작 완료를 누르지 마시고 사슴 조각상 글자를 누르세요. 제작 완료를 누르시면 조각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집에 가서 조각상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평짜리 집, 영 골드 집. 단점이라면 집이 작은 거와 조각상이 한 개만 설치됩니다. 추가로 설치하려고 하면 조각상이 한 개만 설치 가능합니다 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조각상을 더 설치하기 위해선 더 큰 집으로 이사를 가야 합니다. 거주지역의 건축가를 찾아가시면 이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영 골드, 지금 집 한 개의 조각상이 설치됩니다. 십 골드 두 개의 조각상이 설치됩니다. 십오 골드 세 개의 조각상이 설치됩니다. 십오 골드 세라보고 중형주택으로 이사를 갈 겁니다. 이사를 가면 이삿짐이 자동으로 포장되어 옵니다. 집 구경, 이전 집의 두 개를 합쳐놓은 평수입니다. 꽤 크다고 생각이 드네요. 새 집에 왔으니 가구를 다시 배치해야 됩니다. 가구를 다 배치했고 막간의 시간을 활용하여 팁을 드리면 하우징, 집의 보관함 서랍을 통해 아이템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창고, 개인 창고죠. 물론 계정 창고로 다른 캐릭터까지 공유가 됩니다. 여우 조각상까지 설치하여 세 개의 조각상을 설치했습니다. 버프를 보시면 세 개의 조각상 버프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조각상 연마를 통해 능력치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재료를 꾸준히 모으셔야 됩니다. 원목은 필드의 녹색지대에서 구하실 수 있습니다.